도 얘고, 질문, 게임, 정수, 파티, 툭툭. 질문? 오! 역시. 질문, 쥐, 깡충깡충, 울음, 토끼니, 햇빛, 약속, 매력, 빗방울, 분위기, 쾌활. 분위기! 분위기가 얘 같아. 분위기. 그렇지! 다시 공포게임 시켜봐요. 방학, 폭죽, 방학, 폭죽, 여행, 특별한, 열정, 귓속말, 경멸, 죽음, 꽃, 점프. 아, 꽃은 좀, 아, 꽃 근데 헷갈리는데? 얘네 둘 다 좋아할 수도 있어. 얘 근데 공포게임 같은 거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 죽음 아니야? 아, 얘야? 죽음이? 공포게임 좋아한다 그래서 죽음일 줄 알았는데? 우울, 수영복, 불안정한, 쇼핑, 초성화, 사탕, 갈망. 사탕은 절대 아니고, 갈망도 아닌 것 같고, 꿈, 꿈, 절망. 왜 절망이 두 개야? 아닌가? 아, 읽었구나. 어린 시절, 불안정한. 아, 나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여러분, 뭐 같아요? 절망? 아, 절망도 얘야. 아, 얘 좀 약간 우울한가 봐. 절망, 죽음 이런 거에 관련이 있어. 얘가 좀 많이 우울한가 본데? 헉? 무한한, 빙글빙글, 키키키키키키스, 묘지, 대학살, 바다, 머리, 초콜릿, 부서진, 추억. 왠지 부서진도 얘일 것 같고, 대학살? 대학살 얘 같지 않아요? 공포게임 때문에? 키스는 왠지 얘는 아닐 것 같아. 빙글빙글도 아니고 무한한도 아니고 묘지? 아, 묘지. 아, 묘지 얘 같아. 왜냐면 얘가 자꾸 공포물 관련, 그러니까 죽음, 뭐 그런 거 자꾸 여기 이쪽으로 가가지고 대학살. 역시 대학살이었어. 얘가 좀 약간 폭력적인 거 좋아하네. 얘는 죽음 관련된 거 좋아하고. 멍멍이, 두근두근, 헤드폰, 웃음, 팥, 절정, 볼, 신나는, 재앙, 혼자. 신나는 아니고 웃음 아니고 팥은 뭐야? 팥! 이건가? 팥이 뭐야?
아, 드디어 찾았다. 크리스마스 때 이부터 보고 이름 까먹었. <laughs> UKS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어서오세요. 이게 색으로 나온 게 아니고 그냥 얘 느낌이에요. 얘랑 아까 우리 대화해봤잖아요. 근데 얘가 말하기가 공포게임을 좋아한다 그랬고요. 그러니까 무슨 책을 좋아하냐고 했을 때 공포게임이란다. 공포스러운 책을 좋아한다 그랬고 좀 약간 그랬어. 근데 얘는 좀 약간 툴툴거리는 성격이고 얘는 좀 성격이 좀 밝은데 지금 눌러서 얘한테 좀 체크되는 거 보니까 좀 약간 애가 우울한가 봐. 우울한 느낌인 것 같아. 성격이. 얘 성격이랑 비슷한 단어들을 찾는 거지 이제. 근데 신나는 얘가 신나 보이진 않아. 신나는 애는 얘 같은데 얘 아니면 얘는 좀 아닌 것 같고 신나는 아닌가? 재앙 누르면 왠지 얘로 갈 것 같은데 왼쪽으로. 절정, 돌, 재앙. 아, 재앙 맞았다. 불룩, 화, 귀한, 웃음, 색깔, 장미. 장미! 왠지 장미 얘랑 잘 어울려. 아닌가? 얘한테 갈라나? 립스틱, 모험, 사랑, 상상. 장미 가볼까요? 아, 역시 얘였어. 뭔가 얘일 것 같았어. 공포스러운 단어가 유림. 아, 그래요? 근데 이런 거 스포하면 안 돼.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평화, 함께, 두려움, 감정, 담요. 두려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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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움? 아, 그래, 두려움. 무섭고 두려운 건 얘야. 무섭고 두려운 건 얘고, 얘는 좀 약간 폭력적인 거 좋아해. 비윤, 통제 불가 이런 거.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눈부신, 신박, 날다, 존재, 거리낌 없는, 욕정, 춤, 시간, 집착. 거리낌 없는? 욕정? 욕정인가? 여러분, 이건 좀 욕정 같지 않아요? 다른 거는 안 좋은 게 없는데? 집착은 아닌 것 같고. 유리는 약간 4차원적으로, 몰라, 얘는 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욕정! 역시! 역시 유리, 나 유리 완벽 파악했다. 나 진짜 유리 완벽 파악했어. 역시 욕정이었죠? 게으르는 얘야. 얘가 늦었거든요. 얘가 지각해서 늦고 이래서 게으르는 얘고, 비탄! 아, 비탄치야. 아, 욕정, 공포, 폭력이면 이나님과인데. 아, 뭐래? 아니거든요? 아, 야. 여러분, 저 하면 철학이죠, 여러분. 여러분, 저는 철학이에요. 진짜. 저한테 어울리는 단어, 철학. 진짜. 이런 거. 어? 무능력한 기이한. 아, 뭐야, 기이한도 얘야. 아, 얘 이러다 얘 공략하겠는데? 얘를 공략하려 했는데? 판타지! 판타지 얘 안 좋아하려나? 아, 나 모르겠네. 카와이, 먹구름, 곰따. 곰따. 곰따 왠지 얘 같지 않아? 곰따, 곰따. 역시! 변덕스런, 정신없는. 주인주인님 호스팅 고맙습니다. 주인주인님 어서오세요. 호스팅 고마워요. 그냥 이나이목구랑 비슷한 거 찾으면 유리네요. 아니거든요. 저 철학이랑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쾌락! 욕정이 있었으니까 쾌락도 되지 않을까? 쾌락! 아, 역시! 아, 역시! 아, 유리! 아, 유리 완벽 파악했다. 아, 쾌락. 욕정이 쾌락. 아, 그런 여자였어. 내가 다 파악했죠? 끝났죠? 이제 유리 공략 끝났어요. 엔트로피는 뭐야? 칠칠맞은, 묘한, 텅 빈, 우유, 반딧불, 빛나는, 행복, 어마어마한. 왠지 어마어마한일 것 같아. 어마어마한. 아, 틀렸네. 아, 아니네. 반짝이는, 무서운, 풍경, 슬픔, 무서운. 무서운은 얘 같아. 아까도 무서운 거 하니까 얘였어. 도망, 마음, 깨달음, 실망, 편안함. 뭘까? 실망? 아, 큰일 났네. 다 얘인데? 고통. 어머, 큰일 났다. 여러분, 얘 공략될 것 같아요. 어떡해요? 미안해요. 친구, 낭만, 휘파람, 따뜻한 음악, 바닐라, 멋있는 축복, 변동, 잔상. 변동. 오케이? 노래 세개, 비눗방울, 자살? 이거 눌렀는데 왼쪽 애거 되면은 얘는 진짜 대박, 진짜 엄청나게 우울한 애네. 나 이거 내가 궁금해서 눌러볼게요. 얘야? 자살이 유리인데? 주인님님 고맙습니다. 난하. 자살에 관련돼 있는데? 침대? 끈적끈적한 재미? 사로잡힌? 뭘까요?
침대? 침대하라고? 침대. 아, 틀렸어. 왼쪽이야. 맨 왼쪽이야. 안녕, 서린. 도망가지 않았더니 다행이네. 에이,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마. 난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 적어도 약속은 지켜. 결국 난 문예부에 들어왔다. <clears throat> 내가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이라 모두 벌써 얘기를 나누고 있었다. 약속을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서린. 그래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이렇게 와주시고 저희가 괜히 너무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만든 건 아닌지. 저기 얘가 어떤 앤 줄은 알고 그러는 거야? 올해 네가 동아리 따위에 관심 없었다는 걸 사유리가 말해줬어. 그리고 작년에도 네가 그냥 놀러 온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진지하게 임하지 않으면 오래 못 갈 줄 알아. 나츠키, 문예부실에 만화 컬렉션을 넣고 다닌 사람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난? 나츠키는 모니카와 만화를 동시에 말하려다가 혀가 꼬여버렸다. 만화도 문학이야! 혼자 찌뿌둥해서 꼬리를 말듯 자리에 앉는 나츠키. 얘들아, 걱정하지 마. 서린은 자기 싫은 일은 아니면 항상 열심히 할 거야. 내가 부탁하지 않아도 힘든 일도 도와줘. 요리라던가 내 방 청소라던가. 너무 믿음직하네요. 사유리 그건 네 방이 너무 더러워서 그냥 넘어가기가 힘들어서 그랬던 거고. 그리고 한 번은 너 집에 불낼 뻔한 적이 있었으니까. 어? 사유리가 나랑 좀 비슷한데? 그랬었지. <laughs> 그걸 기억하고 있었어? 너 똑똑하네. 두 분은 정말 친한 친구군요. 조금 질투가 날지도. 왜? 유리랑 서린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사유리. 응? 언제나 그랬듯 사유리는 또 한 번 나를 곤경에 빠뜨린다. 아, 맞다, 있지? 오늘 유리가 너한테 줄 게 있다는데? 잠깐만요, 사유리씨. 응? 아니, 응? 나한테? 그게... 부끄러워하지 마. 에휴, 뭘 또 부끄럽다고. 빨리, 빨리 줘봐. 나도 궁금하다. 별건 아니지만요. 뭔데 그래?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로 별건 아닌데 사유리 씨가 굉장한 것처럼 말씀하셔서. 어쩌지? 응? 유리야, 미안해. 난 그런 뜻이... 이럴 땐 내가 나서야겠지? 저기 걱정하지 마. 괜찮아. 그런 거 애초에 뭘 받을 거라고 기대하고 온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걸로 부끄러워하고 그래. 그냥 아무거나. 난 준비됐으니까 뭘 준비됐든 간에 나에게는 깜짝 선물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난 성의만으로 감동이야. 감동, 감동. 이렇게 여자들 많은 클래스에 들어온 것도 감동, 감동. 그런가요?
그래, 원하지 않는다면 나도 호들갑 떨지는 않을 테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요. 유리는 가방에서 책을 하나 꺼내 건네주었다. 책이. 주섬주섬. 여기요. 이 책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라고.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소외감을 느끼시지 않게 여자친구 없으시니까 이런 책이라도 그래도 좋아하실 만한 책을 골라봤어요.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내용이 길지 않아서 <laughs> 책을 자주 읽지 않더라도 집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니, 저게 왜 내 방에 있어? 이거 명작이에요! 그리고 얘기할 거리도 생기니까 이건 어떻게 여자들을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기어질 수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그레이의 그림자까지 선물해주고 말이야. 심지어 직접 고민해서 내가 좋아할 만한 책을 골라줬어. 내가 책을 많이 읽진 않는다는 건 아는데도 말이야. 소풍 기분이 안녕하세요. 유리! 고마워! 이 책 무조건 읽을게! 이 책! 이 책 너무 고마워! 진짜 무조건 읽을게! 무조건! 2편은 없니? 내가 지금 1편밖에 없어가지고 2편을 못 읽었거든! 2편 무조건 읽을게! 휴. 천천히 읽으셔도 좋아요. 나중에 꼭 어땠는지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이제 모두 왔으니 모니카가 준비해온 부활동을 시작하겠지. 라고 생각했건만 그게 아닌 것 같다. 사요리와 모니카는 한쪽 구석에서 수다를 떨고 있고 유리는 책에 코를 박고 있다. 이때만을 기다렸다는 듯 긴장된 표정으로 책을 읽는 모습이 안 보여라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다. 한편 나츠키는 벽장 안을 뒤지고 있었다. 유리와 조금 더 대화하고 싶다. 그래도 책 읽는 걸 방해하고 싶진 않아. 난 잠깐 유리가 읽고 있는 책의 표지를 보았다. 나한테 빌려줬던 책이랑 같은 책이다. 아니, 너도 이 책을? 너도 이 책을 좋아하는 거였어, 유리? 나랑 취향이 같은 거였어? 그것보다 책의 페이지를 보아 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다. 젠장. 내가 자기를 보고 있다는 걸 눈치챈 것 같다. 취향이 똑같아, 똑같아. 유리는 나를 흘낏 보더니 우리의 눈동자는 잠깐 몇 초 동안 마주쳤다. 그러나 그건 책 속으로 유리의 얼굴을 더 파묻게 할 뿐이었다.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미안. 나도 이 책을 좋아하기, 너도 이 책을 좋아하는지 몰랐어. 미안, 미안, 미안. 그냥 잠시 넋 놓고 있었어. <clears throat> 나 이 책 안 봤다. 나 이거 안 봤어. 집에 가서 보려고. 나 안 봤어. 뭔가 유리의 기분을 언짢게 만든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눈치채지 못한 건 제 잘못이니까요. 무슨 일이신가요? 그거 나한테 빌려줬던 책이네. 그치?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네. 몇 군데를 다시 읽고 싶어서. 몇 군데? 몇 군데 어디? 몇 군데 어디? 페이지 어디? 몇 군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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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이유는 아니에요. 그냥 다만 몇 군데가 궁금했을 뿐. 그냥 궁금해서 그런데 너 왜 같은 책을 두 권이나 갖고 있는 거야? 왜? 잠깐만요. 나 이거 전체 화면이 됐어. 그냥 전체 화면을 봅시다. 너 왜 이 책을 나 진짜 궁금해서 그렇거든? 왜 진짜 두 개나 갖고 있는 거야? 나 진짜 진심 궁금해. 이걸 왜 왜 이거를. 아, 어제 잠시 서점에 들렀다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어쩌다 보니 두 권을 사게 됐어요. 절대 제 취향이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서리님이 생각나서 두 권을 아, 그렇구나. 분명히 유리가 나한테 말하지 않은 게 있겠지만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조만간 꼭 읽기 시작할게. 고맙다고. 고마워, 이런 책을 나에게 선물해줘서. 좋아요. 한 번 읽기 시작하면 계속 읽게 될 거예요. <laughs> 한 번 읽기 시작하면 계속 읽게 될 거예요. 멈추지 않을 거예요. <laughs> 스토리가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따봉. 아, 그래? 그래? 뭐에 관한 스토리야? 아, 무슨 스토리지? 그게, 유리는 책을 덮고 눈을 지그시 감았다. 책의 제목은 마르코프의 초상화는 무슨 그레이 50가지 그림자는 여기 떡하니 그레이 50가지 그림자로 썩 적혀있구만. 앞표지에는 불길해 보이는 커다란 눈이 인쇄되어 있었다. 아, 방금 유리 목소리를 읽었어. 좋아. 제가 실수 없이 잘 설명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행방불명된 여동생을 찾는 여학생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빨리 빨리 클립 좀 따주세요. 클립. 개웃긴데 클립 좀 따줘요. 제가 더빙하고도 웃겨 죽겠어요. 클립 좀 해주세요.
그때부터 그녀의 삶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인체 실험실에서 탈출한 사람들에게 쫓기기도 하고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기도 하고 결국 그녀가 어떻게 하든 간에 결국 모든 인간관계가 깨지고 인생은 무너지기 시작하죠. 잠시만, 그건 너무 무거운 스토리 아니야? 너무 뭔가 무난한 스토리일 거라고 생각해서인지 공포감이 갑작스레 찾아왔다. 유리는 수줍게 웃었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 서린씨? 아니, 그런 건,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래, 오샤지, 그런 건 아닌데, 이런 걸 뭐 좋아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난 남자니까 말이야. 남자로서. <clears throat> 뭐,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래, 유리가 이런 장르를 좋아한다는 걸 잊고 있었다. 맞아, 유리가 이런 장르를 좋아하고 있었지? 참! 맞다. 까먹고 있었어. 유리는 외견상으로도 수줍음 많고 겁이 많아 보이지만 속은 그렇지 않다는 걸. 화면이 정지됐다고? 뭐 그런 스토리예요. 어, 진짜네? 자신의 인생을 새로운 관점에서 보라고 도전장을 내미는 것과 같죠. 어, 진짜네. 왜 이러지? 됐다, 이제. 그런데 갑자기 본인이 주인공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이 들 때 그들의 일방적인 도덕관념이 악당들의 계획을 방해하도록 내버려두는 착한 사람들로 밝혀지죠. 저 지금 또 횡설수설하면서 또 이러다니 죄송해요. 아, 아니야. 사과하지 않아도 돼. 좋게 듣고 있었어. 좋게 듣고 있었어. 흥미를 잃었다든가 한 건 아니니까 진짜 좋게 듣고 있었어. 그런가요? 그렇다면 괜찮겠지만 그래도 한 가지 알아주셨으면 해요. 전 책에 관한 얘기를 할 때면 할 때면? 할 때면 왜? 책에 관한 얘기를 할 때면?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고 있다는 걸 금방 잊어버리는 버릇이 있어서 제가 만약 이상한 소리를 했다면 사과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한다 싶으면 말씀해주세요. 내 생각엔 별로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그만큼 독서에 열정이 있다는 얘기니까 난 그걸 들어주는 거고. 좋아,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결국 여기는 문예부니까. 아, 그건 맞는 말이네요. 그럼 그냥 내가 읽어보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읽어보면 되는 거잖아? 응. 내가 읽어보면 되는 거잖아? 응. 응. 그러실 필요까진 없어요. 아하, 무슨 말이야? 책 좀 잠시만. 난 가방 안에 들어있던 책을 꺼내들었다.
좋아, 여기 앉아도 되는 거지? 나는 유리 옆자리에 앉았다. 살짝 콩. 아, 네. 괜찮아? 조금 불편해 보이는데. 그게 죄송해요. 불편한 게 아니라 단지 누군가와 같이 책을 읽는다는 게 익숙치가 않아서요. 그래? 내가 방해가 된다거나 그럼 얘기해줘. 네. 난 책을 열고 프롤로그를 읽기 시작했다. 프롤로그! 난 유리가 말하는 책을 같이 읽는 것의 의미를 바로 알 수 있었다. 너와 나의 연결, 고리. 그것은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책을 읽고 있지만 어깨 너머로 유리의 존재가 느껴진다는 거야. <gasps> 그건 딱히 나쁜 것은 아니다. <gasps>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편안함이 느껴진다. <gasps> 뭐야 뭐야? 둘이 뭐야 뭐야? 유리는 내 옆에 있다. 나는 유리가 책을 읽고 있는 게 아니란 걸 알 수 있었다. 나는 슬쩍 유리를 바라보았다. 슬쩍? 유리는 지금 책 대신에 다른 걸... 죄송해요. 전 그냥... 너 진짜 사과 많이 하는구나? 그런가요? 저는 그게... 죄송해요. 또 사과해버렸어요. 아하! 여기 이러면 되겠지? 난 내 책상을 유리의 책상 옆에 붙였다. 아, 된 것 같네요. 유리는 소심하게 자기 책을 덮었다. 난 몸을 살짝 기울일 때마다 유리의 어깨가 닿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내 왼쪽 발이 방해되는 것 같아서 나는 내 오른손으로 책을 폈다. 아, 페이지 넘기는 게 좀 불편한데, 아. 이러면... 어? 유리는 왼팔로 책의 왼쪽을 잡았다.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나는 오른팔로 책의 오른쪽을 잡았다. 내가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유리는 엄지손가락으로 페이지를 받아 눌렀다. 이러고 있으니까 전보다 더 유리와 가까워진 느낌이 든다. <laughs> 괜히 긴장되는데? 유리의 체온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다. 괜찮나요? 어? 다음 페이지. 미안. 아, 미안. 잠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아, 그게 네 생각이 아니야. 잠시 다른 생각하고 있었어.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다시 유리의 얼굴을 봤고 우리의 눈은 마주쳤다. 뚜뚜루뚜. 내가 어쩌다 유리와 이렇게까지 됐을까? 뚜뚜루뚜. 아, 괜찮아요. 독서를 잘 안 해봤다고 하셨죠? 조금 오래 걸리셔도 기다릴게요. 이게 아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겠죠? 저도 기다려주셨으니. 응, 고마워. 우리는 계속 읽어나갔다.
유리는 내가 다음 페이지로 넘겨도 되겠냐는 말을 더는 하지 않았다. 그 대신 난 유리가 나보다 먼저 읽었다고 가정하고 페이지를 넘겼다. 우리는 침묵 속에 첫 장을 다 읽었다. 페이지 한 장 한 장 넘기는 게 친근한 대화같이 느껴진다. 그렇겠지, 넘길 때마다. <laughs> 난 엄지로 부드럽게 페이지를 넘겼다. 저기 유리, 조금 바보같이 들릴 수 있겠지만 이 주인공이 너랑 좀 닮은 것 같아. 그런가요? 어떤데요? 어떻게 보면 되게 둔한 것 같지만 말하거나 행동할 때 결과를 꼭 생각하고 뭔가 잘못되지는 않을까 걱정도 하고, 내가 너의 머릿속을 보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왜인지 네가 떠올라. 그렇군요. 유리는 잠깐의 침묵 후에 입을 열었다. 하지만 서린 씨, 이 주인공과 공통점을 갖는다는 거 굉장히 끔찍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신다니 조금 당혹스럽네요. 잠깐, 잠깐! 나쁜 뜻으로 얘기하려던 건 아니었어. 비록 책은 그렇지만 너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느낌만 비슷하다고, 느낌만. 미안, 네가 그 정도로 자의식이 강할 줄은 몰랐어. 귀엽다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건데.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하시는 건가요? 좋아, 얘들아. 슬슬 서로의 시를 나눠볼, 아, 야, 얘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목소리 까먹었어. 서로의 시를 나눠볼 시간인 것 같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아, 유리는 한숨을 쉬었다. 괜찮아, 유리? 어디 안 좋아 보이는데? 내가 뭔가 잘못했다면 미안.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유리는 책에서 손을 떼었다. 그지, 뭔가 좀 다른데? 좋아. 오늘 밤에 좀 더 읽어올게. 오늘 밤에. 오늘 밤에. 밤. 낮이 아니고 밤에. 아니면 너랑 있을 때만 읽을까? 아유, 난 좋은데. 어느 쪽이 나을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오늘 밤에 조금 읽어올게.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가서 같이 읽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좋네요. 그럼 다음에 오실 때까지 2장 정도 읽어오셔야 해요. 알았어. 난 자리에서 일어섰다. 난 읽을 곳까지 표시해두고 책을 가방 안에 집어넣었다.
근데 시 써오는 건 잊지 않았죠? 않았지? 응. 맘 편히 놀던 시간이 끝이 나버렸다. 내가 이런 부끄러운 짓을 정말로 하기로 했다니. 한 번도 안 해봤던 짓이라 영감도 안 떠오르던데. 그럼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네가 먼저 누구랑 시를 나눠볼지 선택하는 게 어때? 기대된다! 사요리와 모니카가 주저없이 각자의 시를 꺼낸다. 사요리는 스프링 노트에서 방금 막 찢어낸 듯한 잔뜩 구겨진 종이를 들고 있고, 반면에 모니카는 제대로 된 공책에 깔끔하게 쓴 모양이다. 깔끔한 모니카의 손글씨가 한눈에 들어온다. 나츠키와 유리도 마지못해 가방 속으로 손을 넣는다. 자, 누구에게 시를 먼저 보여줄까? 당연히 유리죠? 유리가 글 쓴 경험이 가장 많은 것 같으니까 유리에게 먼저 물어봐야겠어. 유리의 의견이라면 믿을 수 있을지도?